오세요, 오세요, 정선으로 오세요. 경치 좋고 인심 좋은 정선으로 오세요. 강원도 쓰리랑 사랑 자랑 아리랑 경로당 가는 길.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로당은 강원도 정선군 고한읍에 위치한 만항경로당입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네요, 회장님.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예.
회장님, 여기 지금 경로당의 유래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우리 만항마을 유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만항마을은 옛날 고려말 조선 초기에 경기도 개풍군에 사시던 분들이 여기에 오셔갖고 살다가 고향이 너무나 그리워서 그 정한수를 떠놓고 고향을 바라보면서 그 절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망량이라고, 고향을 그리워하는데 망량이라고 했는데 그 세월이 흐르면서 지금 와서는 만항이라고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 만항경로당 주변에는 볼거리가 아주 많습니다. 특히 정암사 수문화탑, 탑은 금년에 국보로 승격되어서 국보 제332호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해마다 야생화가 많아 야생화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을은 해발 1100에 위치한 만항 경로당입니다. 이 외에도 볼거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은 시간이 되시면 한번 다녀가시기 바랍니다. 아리랑 고장 정선군으로 놀러 오시면은 제가 차 한잔 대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